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팬엔터테인먼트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5%씩 꾸준한 수익 단기로 볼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온 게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폭싹 속았수다 열풍의 상반기 이렇게 뜨거운 상승을 보여줬던 우리 팬엔터테인먼트가 당연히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그 열기도 좀 식으면서 주가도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그래도 바닥에서 강한 슈팅을 만들어주면서 우리 주주님들 이 기대감 커지게 만들고 있죠. 자, 지금 나온 이 상승이 단기성으로 끝날 만한 이슈도 아니에요. 업황 자체를 확실하게 밀어 올려줄 이 호재가 지금 두 개나 겹쳤는데, 일단 중국이 이 해외 우수 프로그램 컨텐츠에 대한 개방을 확대하기로 밝히면서 중국에서 이렇게 또 평점도 가장 높고 보고 싶어하는 우리 폭싹 속았수다가 또 한 번 부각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이슈에 지금 이렇게 대장주로 올라서려는 모습이거든요. 여기에 더욱더 기름을 부어준 이슈가 바로 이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이 국무위원들에게 이렇게 K-컨텐츠 글로벌 확산을 지원한 종합대책을 마련하라. 자, 이런 지시를 했다는 소식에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강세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결국 이런 이슈들이 그동안 이 침체되었던 국내 드라마라든지 뭐 컨텐츠 제작 회사들이 확실하게 이렇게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 근본적인 호재기도 하고요. 그냥 대선 앞두고 이렇게 공약으로 이 테마성 흐름만 딱 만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뭐 국정기획 5개년 계획부터 이런 정책 기대감이 이제 하나하나 현실화되는 이런 단계에서는 이 실질적인 수혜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큰 시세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어갈 거라는 거고요. 워낙 바닥에서 한 번에 이렇게 치고 온 만큼, 자, 이제 머리 위에 이런 큰 악성 매물이 잡혀 있는 만큼 단기에 이런 변동성 키워갈 수밖에 없겠지만, 우리 주주님들도 지금부터 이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 앞으로 우리 팬엔터가 더 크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 명분이 될 호재, 자, 이걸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신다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여러분들 보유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확보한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이런 뭐 지지라든지 뭐 이런 저항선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요. 확실한 이 매수가 매도가를, 자, 이런 세력 분포도, 자, 이런 거를 토대로 계산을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까지 딱 준비를 해왔거든요. 자, 여기 있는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크게 들어온 이 세력들, 뭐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그 말씀드린 호재가 딱 터지면 이런 급등이 나올 텐데, 제가 그 호재 내용, 자, 확보한 호재 내용 5번 페이지에 자세하게 일정까지 같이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이 호재를 이제 세력이 띄우면서 마지막 이런 급등 랠리를 만들 텐데, 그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크게 흔들다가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갈 거예요. 자, 이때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흔들기 이런 거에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말씀드린 대로 이런 커질 변동성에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시점이 딱 왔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요. 여기 팬엔터테인먼트 종목명 다 써주셔도 좋지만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팬 앞에 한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이렇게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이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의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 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터지면서 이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오랜 기간 물려서 마음고생 많으셨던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 정도 단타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뭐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요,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지금 이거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들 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펜 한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서두에 말씀드린 하루에 5%씩 꾸준하게 수익 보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